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재작년 이십일 학년도 삼십 번 수학 문항에 대한 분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멈춰 두시고 삼십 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꽤 어렵죠. 함수 에프엑스가 최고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고 지엑스는 일 차 함수입니다. 이제 새로운 함수 에이치엑스를 정의하는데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의 차에 대한 절대값 일 왼쪽에 있을 때, 일 오른쪽에 있을 때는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부드럽다, 미분 가능하다. 그 다음 에이치 제로가 제로고 에이치 투가 오를 만족할 때 에이치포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 우선 최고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를 대충 그려보면 이런 식일 거고, 그 다음에 일 차 함수 지엑스를 적절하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차와 합에 대한 이야기니까 적절하게 에프엑스, 그러니까 X축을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생각을 해볼게요. X축이라 하겠습니다. 라인별로, 어, 위에 있는 에이치엑스에 대한, 어, 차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은 이렇게 서로 교점을 가질 때죠. 그래서 생각을 해보시면 어차피 삼 차 빼기 일 차 함수 해봤자 삼 차 함수인데, 이 검은 색깔에서 파란 색깔을 빼면 어쨌든 요만큼이 실질적인 길이죠. 그러니까 왼쪽에서는 밑에서 올라가는 삼 차 함수로서 그림이 대략 이런 식으로 이제 생기게 된다고 할 수 있고, 다음부터는 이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하게 되면 이제 양의 크기가 되는 거죠. 차는 실제 차는 얘가 결정을 하니까 삼 차 함수로 이렇게 짝퉁 홀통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지엑스가 빠지니까 이만큼이 이제 왼쪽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통과하는 얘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입니다. 그래서 어, 일이 뭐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절대값을 취해버리면 아랫부분이 튕겨 올라가니까 이렇게 이제 튕겨 올라간다. 그죠? 그 다음 얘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그 다음 이 부분이 또용 튕기고, 이, 이 부분이 이렇게 삐죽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첨점이 하나, 둘, 세 개가 생긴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일이라는 녀석을 뭐 이렇게 선택을 하면 어, 일, 일 왼쪽은 이제 이 h, 그러니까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절대값이니까 첨점이 두 개나 생기니까 미분 불능. 일이 이렇게 되게 되면 또 왼쪽에 있으니까 미분 불능. 일이 이쪽에 있으면 이제 오른쪽은 다 지워버리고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가 되니까 뭐 가능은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문제는 영이죠.
왜냐면 이제 일 왼쪽으로부터는 계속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건데, 그렇죠? 원래는 빨간색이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갈 것을 대칭시키기 때문에 쭉 올라갈 텐데, 영이란 것은 그럼 결국 이런 데 이제 위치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에이치 영이 영을 만족해야 되는데 지금 양수가 돼버리니까 어, 이건 또 이제 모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쨌든 지금 이렇게 통과하는 형태의 그 직선은 이제 나올 가능성이 희박해지는 겁니다. 최대한 이런 첨점의 개수를 줄여줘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이 지엑스를 어, 공통 접선이 되도록 이렇게 올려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 실험을 해봅니다. 뭐 만약에 공통 접선이 생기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점에서만 이렇게 only one하게 만나게 되면 어, 어차피 이제 F 빼기 G 하게 되면 삼차함수고 어, 실제 이제 이 길이들이 그 차를 갖는 이런 삼차함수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 아래 녀석을 그려보면은 어, 이제 얘보다 더욱더 많이 이제 그러니까 이, 실제 이 정도 길이만큼이 쭉 따라가서 삼차함수를 꺾이고 여기서 결국 통과하는 이런 형태가 지금 F 빼기 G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절대값을 취해버리면 보시다시피 이 부분 살아있을지라도 그대로 튕겨가지고 대칭된 형태로 이렇게 그려지겠다, 그죠? 대충 그리면. 그렇게 되면 지금 어 어쨌든 일의 선택권은 뭐 이런 데밖에 이제 있을 수가 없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결국 영이라는 녀석은 이제 왼쪽에 있어야 되는데 영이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하더라도 에이치 영은 무조건 영보다 커버리니까, 그죠? 이게 영이 선택되더라도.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지 않고 마침내 지엑스가 이제 이렇게 공통접선을 가지는 그런 형태가 가능할 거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공통접선을 가질 경우는 높이가 같은 지점이 이 지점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때도 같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위에서 말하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어, 절대값 함수를 이제 구할 건데, 일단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그려보면 실제 이제 각각의 높이는 얘들이 결정을 하니까 검은색에서 파란색을 빼면 음수로서 밑에서부터 올라가고 여기서 다시 튕겨서 다시 내려가고 삼차함수죠. 그렇게 되면서 극대는 어디서 이제 가지는지 살펴보면 이 파란 색깔과 평행한 어, F에 접하는 직선 하나 그려봅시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한번 이차함수 할 때 했었거든요. 네? 이렇게 평행을 만족하는 어, 이 교점, 이 교점에서 떨, 떨군 이 부분이 그 극소값이 됩니다. 분명히 극소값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거리가 가장 멀 때 아니겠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이때가 이제 극소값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빨간색으로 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차 함수를 그려보면 여기서 이제 튕겨버리고 그 다음에 쭉 따라가서 감소 감소하다가 여기서 극값을 가지고 어, 그 다음에 다시 쭉 올라가서 어, 이 검은색에서 이 파란색 빼면 어차피 영이죠. 그러니까 다시 삼차함수로서 부드럽게 이렇게 이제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얘가 f 빼기 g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f 빼기 g의 절대값을 취해보죠. 자, 초록색으로 그렸습니다. 그죠? 그러면 일 왼쪽에 있을 때 얘가 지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면서 에이치 제로가 제로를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 일 왼쪽이 이제 왼쪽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되니까 어, 영에서 영의 값을 갖는 상황이 지금 이 상황이랑 이 상황이 가능하죠. 그래서 어, 이 상황은 누가 봐도 영이 될 수 없, 그러니까 영이 된다 하면 이제 일일 때는 그 뾰족하게 들어가니까 결국은 f 더하기 g랑 f 빼기 g의 형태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첨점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쪽은 영이 될 수가 없고 여기가 이제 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는 이제 너무 자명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함수 에이치 영을 갖게 되는 거고, 음. 이제 일이 어디 있는지가 중요할 텐데, 음. 일이 어디 있는지를 기울기랑 연속성의 측면에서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그 일을 왼쪽이랑 오른쪽에 집어넣어 보면 지금 빨간 색깔이 어, 밑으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어, 절대값 에프 원 빼기 지 원이라는 녀석은 실제로 이 그림상에 의하면 어, 지 원하고 에프 원의 거, 그 차는 지 원이 지금 더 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지 원 빼기 에프 원으로 결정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일에서 이 녀석, 그러니까 우극한을 취해보면은 에프 원 더하기 지 원이 결정이 되죠. 그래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등식을 정리를 해주면 지 원, 지 원이 날아가고 이 에프 원이 영이 됨으로써 에프 원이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지금 검은 색깔인 F에 대해서 에프 원이 음 이제 뭐 이렇게 이제 X축이 될 수도 있고, 말하자면 연속성 때문이죠. 연속성 때문에 어, X축이 이렇게 됨으로써 여기 이제 일이 잡힐 수도 있고, 뭐 또 혹은 뭐 X축이 이렇게 잡힐 수도 있는 것이고, 이해될까요? 여기 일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실험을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어, 일단은 뭐 올라온 김에 이 녀석이 이제 만약에 X축이 된다면 잘 보세요. 이게 X축이 된다면 일 왼쪽에서 좌미분계수인 F가 이렇게 기울기 가질 거고, 그 다음 G는 이미 일 차함수에서 이 기울기 가지니까 F 빼기 G에 대한 어, 도함수, 그러니까 미분계수를 생각하면, 좌미분계수 생각하면 이 녀석보다는 마이너스의 양수를 빼니까 조금 더 기울기가 작아지겠죠, 이렇게.
그렇다고 뭐 어, 이거보다 더 작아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안 될 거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왼쪽 좌미분계수. 그러면 얘를 결국은 x축에서 대칭시킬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기울기가 생기는 게 실제 포인트가 될 거고, 그다음 오른쪽 우미분계수 보면 f의 미분계수는 어, 기존에 이렇게 뾰족한 부분에서, 그죠? 어, 이번에는 f 더하기 g를 하니까 아까보다 더욱더 뾰족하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f 더하기 g니까 이 기울기에서 파란 색깔이 기울기를 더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더 뾰족하게 가는 거죠. 그러면 우미분계수가 지금 이 그림이고 좌미분계수가 이 그림이니까 반드시 여기서 첨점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것은 이제 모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이 이제 이 지점에 가지는 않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 이제 이, 이런 식으로도 다 똑같은 이유에서 안 될 거고, 어, x가 이제 요렇게, 그러니까 이 지금 평, 평행됐을 때 이 점, 극점을 가질 때 x축이 들어오는 상황을 한번 살펴보죠. 이런, 이 일은 실패입니다. 실패는 x 칠게요. 실패. 그 다음 x축이 이렇게 이제 들어올 때. 음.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해보세요. 자, 보시다시피 얘가 일이 된다면 얘 왼쪽 좌미분계수는 파란 색깔인 이 녀석 기울기에서 G를, G인 이 기울기 똑같잖아요. 평행이니까. 빼니까 날아가서 상쇄가 되면서 실제로 지금 이 녀석 기울기죠. 왼쪽에. 얘가 에이치 일에서 왼, 만약 이, 얘가 일이면 영, 영 아닙니까? H prime 일이. 그러니까 결국은 이 녀석에서 기울기는 지금 이 녀석이 되는 거고, 그럼 일 오른쪽부터는 F 더하기 G가 결정되니까 이 검은색 더하기 파란 색깔 하게 되면은 실제 지금 이 파란색, 그러니까 이 하늘색 기울기보다는 파란색만큼이 더 두 배가 추가가 되면서 실제 기울기가 이렇게 잡히는 것이죠. F 더하기 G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왼쪽은 상쇄가 되면서 이렇게 될 거고 기울기가, 그러면 X축 접, 접더라도 똑같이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 오른쪽은 검은색 더하기 파란색에 대한 기울기니까 더욱더 기울어진 이런 형태가 될 테니까 또 역시나 첨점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이 경우 이 케이스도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쵸? 실패를 하게 되고, 그러면 결국 어느 쪽으로까지 갈 수밖에 없냐면 어, 지금 F가 극값을 가질 때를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림이. 왜냐하면 왼쪽 좌미분계수 영이고 얘를 빼든 더하든 변화, 변동이 없거든요. 그래서 X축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를 한번 볼게요. 빨간색 X축으로. 뭔가 되는 거 느껴집니까? F 검은 색깔 빼기 파란 색깔 하게 되면 좌미분계수가 영 빼기 이 녀석 기울기니까 이 녀석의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대칭인 이런 형태의 기울기가 되면서 그죠? 그 상태가 지금 이 같은 라인의 빨간 색깔인 이 상황이거든요. 왼쪽에 보이죠? 지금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이 같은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얘를 우리가 대칭시키니까 이 초록 색깔인 이, 이 지금 극점일 때는 이 녀석 라인이 되는 거고, 안쪽으로 들어오나? 어. 이 녀석 라인이 되는 거고, 이 녀석하고 파란색이 이제 평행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잘 그리면 이렇게 이제 어? 그림이 어폐가 있는데 이, 이 같은 극점의 라인에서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라인을 한번 따드리면, 그래서 연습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림으로. 그죠? 요 극값일 때 라인을 따보면 라인이 다 이렇게 딱 된단 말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지금 실제로 얘가 적용되는 상황은 이 파란 색깔 기울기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어, F, 그러니까 F 빼기 G의 절대값이. 그래서 어, 얘, 이 얘를 이제 일로 결정을 해버리면 왼쪽은 그렇습니다. 그죠? 일. 까지 쓸게요. 오른쪽 보면 F 더하기 G잖아요. 그러니까 검은 색깔 기울기도 우미분계수 영이거든요. 그리고 파란 색깔 더해봤자 파란색은 또 똑같기 때문에 기울기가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지금 부드럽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오른쪽 우미분계수는 역시나 똑같이 그냥 그 검은 색깔인 기울기 영에서 파란 색깔 기울기를 더해주는 거니까 결국은 실제 파란 색깔 기울기랑 동일해지니까 뭐 지엑스를 m이라고 둔다면 이때만이 어, 기울기가 동일해지는 거죠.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그러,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왼쪽으로 가면 또 기울기가 꺾인 점이 생기면서 이렇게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점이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그래프를 둘 수가 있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일단 F에 대해서 X축을 계속 연장을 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겨먹을 거니까 우리가 뭐 이 지점을 우리가 say A라고 할까요? 어. A라고 한다면 일단 에프엑스 검은 색깔 그래프는 짝퉁 홀통 때문에 최고 계수 일이고 어, 엑스 마이너스 에이에서 통과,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튕기는 제곱꼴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에프엑스의 꼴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지엑스도 어, 우리가 뭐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기울기가 있으니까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두어 볼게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 에이치엑스는 일이 이제 이 지점으로 결정이 됐으니까 어, 사실상 음, 이제 이 지점이 이제 일이 되고 초록 색깔은 일, 이 지점까지 살아있고 오른쪽부터는 이 초록 색깔 부분이 사라지고 기울기는 일을 유지하면서 어, 검은색 더하기 F, 그러니까 파란 색깔 그래프니까 생각해 보시면 검은색에서 파란색 조금씩 조금씩 더해지는 거니까, 그죠? 어, 초록 색깔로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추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제 삼차함수의 끝, 끝머리가 이제 생겨 먹는 거죠. 그러니까 얘로 옮겨 붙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기울기 일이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똑같은 거죠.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일단 공통 접선에 좀 주목을 할게요. 즉 에프 프라임 제로랑 그 다음에 지 프라임 제로는 둘 다 똑같습니다. 기울기 입장에서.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 입장에서 f prime 어, 제로를 구해보죠. x를 일단 구해볼까요? f prime x는 곱미분에 의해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니까 이의 x 마이너스 일이다. 그죠? 그래서 영 점을 집어넣습니다. f prime 제로를 집어넣으면 영 집어넣으니까 일 더하기 영 집어넣으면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니까 이에이인가요? 이렇게 잡히죠. 공통접선이니까 지 프라임 제로도 똑같습니다. 지 프라임 제로랑 f prime 제로는 똑같은데 지 프라임 제로는 곧바로 m이죠. 그냥 미분하면. 그래서 이러한 식이 지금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높이가 지금 똑같다라는 입장을 가죠. 그러니까 얘 y절편은 이제 n이 되는 거니까 어, 지 제로랑 에프 제로가 어, 똑같습니다. 높이가. 그래서 어, 왼쪽에다 써보면 여기다 쓸까요? 지 제로랑 에프 제로는 똑같은데 어, 지 제로는 분명히 n이거든요. 그리고 에프 제로를 이제 따져보면 음, 이 자리에 이제 제로, 제로 넣어주시면 마일 제곱이니까 일이고 제로 넣으면 마이너스 a니까 n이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래서 요식 하나랑 요식 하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아직 안 써먹은 게 에이치 투가 오라는 건데 에이치 투라는 건 일 오른쪽에 정의되니까 에프 투 더하기 지 투가 오가 된다는 소리고, 그럼 에프 투하고 지 투를 집어넣죠. 그래서 에프 투 더하기 지 투가 어, 오가 된다는 소리인데 얘를 우리 정리해주면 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어, 이 마이너스 a, 좀 왼쪽에 당겼을까? 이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일이죠, 그죠? 어, 더하기, 자, 지 투를 넣습니다. 이 엠 더하기 n을 만족하게 돼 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이 지금 세 식이 나왔으니까 어, 보시면 m이 a에 대한 형태로, 그 다음에 n도 a에 대한 형태니까 m과 n을 전부 다 a에 대한 형태로 바꿔줍시다. 그게 낫겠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a 그대로 두고 더하기 이에 m이라는 게 지금 일 플러스 이에이라 했으니까 일 플러스 이에이 위에 식 보이시죠? 여기 있었어요. 스타. 그 다음에 n이라는 게 마이너스 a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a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이 스타.
그쵸? 그러면 이제 일 차 방정식이 됐고 사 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니까 얘 정리해주면 이 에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상수는 이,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되니까 우리 a가 뭐가 나오냐면 사를 넘겨주고 이를 나눠주면 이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음. 따라서 쪼름이 다 나오죠. n이라는 것은 투 스타에 의해서 어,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된다는 사실. 그림은 이렇지만 실제로 y절편이 지금 음, 음쪽으로 나간다는 얘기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림이 실제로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겨먹는다는 거죠. 여기 x축이 있고. 이해되실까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죠? 그렇게 될 수 있잖아요. 어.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그린 거고, 그 다음에 m 마지막으로 찾아보면 a가 이분의 일이니까 m은 이가 됩니다. 그죠? 기울기는 이나 되네요. 꽤 기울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에이치 포 하면 끝났죠. 그래서 우리 F하고 G를 결정합시다. A가 이분의 일이고 M이 이고 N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어, 써줄게요. 음, 결과를 빨간색으로 쓸까? 파란 초록색으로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어, 에이치 포라는 것은 일 오른쪽에 있으니까 에프 투, 아, 에프 포 더하기 G, 지포죠. 따라서 에프 포, 음, 에이치 포라고 쓸게요. 에이치 포는 에프 포 너무 천천히 푸진 않죠? 천천히 하는 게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가지고 지포 되는 거고, 어, 사 집어넣어 보게 되면 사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팔, 이분의 칠인가요? 어, 맞죠? 이분의 칠 곱하기 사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 이렇게 되는 거고, 더하기 지포를 집어넣으면 팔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분의 칠, 구, 육십삼에 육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육십이 더하기 팔이 되는 거고, 이렇게 계산해주면 약분 약분 삼십일이죠. 삼십일 더하기 팔이 되니까 어, 삼십구. 그래서 답은 삼십구 이렇게 이제 마킹을 해주시면 어, 최고 난이도, 예전에 킬러라고 했던 이십일 년도 수능이죠. 그래서 그 나형이지만 뭐 문과형도 지금 수능은 뭐 이문과 관계없이 문이과 관계없이 어, 이 문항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놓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당분간 개형 관련해 가지고 몇 문제를 이렇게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 문제, 그러니까 결국은 합함수랑 곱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추론하는 문제였습니다. 네, 어, 제가 음, 한 가지 숙제를 좀 드리자면, 어, 우리가 그래프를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공통접선이 이런 식으로 말하자면 그냥 숙제입니다. 뭐 이렇게 되면 더, 어, 당연히 아까 같은 이유에서 안 될 거고, 공통 접선이면서 이렇게 돼도 당연히 이제 안 될 건데, 어, 이렇게 이제 완, 정말 좀 잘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제 일에서 완전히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접하는, 무슨 말인지 아, 아실까요? 지엑스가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되어도 어, 크게 지금 모든 조건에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답이 다르잖아요. 그죠? 이게 왜 잘못됐는지 공부하는 게 진짜 공부겠죠? 이거 왜 안 되는지 어, 고민을 지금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모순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이게 딴 건 다 만족을 하거든요. 뭔가 하나가 안 되실 겁니다. 그쵸? 어, 한번 해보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